따끈따끈 담백.
칼칼한 맛 좋아가지고 어머! 야, 육수 향이 멸치, 디포리, 우린 국물 있잖아요. 그 향이 쫙 나면서 새우 향이 은은하거든요.
네, 새우 향이 엄청 센데? 이것도 배워오신 거겠죠?
아, 그럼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사무실 큰데 주방이 아예 있어요. 사무실 안에.
선생님.
네.
하나는 칼국수, 하나는 털레기에서 먹었.
대표님도 여름에는 잘 되고 겨울에는 매출이 떨어지고 그랬나요?
저희도 이제 막국수 가게잖아요. 근데 저희도 이제 겨울이 문제잖아요.
네.
겨울에도 좀 장사를 잘 낼 수 있게끔 하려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 저도 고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희도 그때 대비해서 이제 털레기 칼국수랑 장칼국수 만든 거예요. 손님들의 반응도 굉장히 좋고 또 겨울에 따뜻한 음식을 많이 찾잖아요.
네.
그러니까 비 오는 날은 칼국수 팔고 또 더운 날은 막국수 팔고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메밀로 하는 칼국수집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집만의 차별화가 되겠다 싶어서 저는 메밀을 넣어서 칼국수를 만들었어요. 대표님네도 조금 특별한 그런 칼국수를 만들어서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국물부터.
근데 새우 향이 되게 많이 나네요.
와! 와! 이게 무랑 배추, 대파가 들어가서 끓여진 그 은은한 단맛이 딱 느껴지는데 메밀 구수한 맛이 툭 치고 들어오거든요. 와.
아, 면 너무 쫄깃쫄깃한데?
아, 그리고 따뜻하니까 구수한 맛이 더 나네요. 얘가 메밀 향이 더 나요.
근데 겨울에 이거 엄청 많이 팔릴 것 같은데요? 겨울에?
네, 그러기도 하고 여름에 또 수시때때로 태풍과 비와 뭐 장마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들깨 칼국수보다 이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비주얼도 그렇고.
근데 제가 보기에 두 분 사장님들이 좋은 입맛은 가지고 계세요. 근데 그동안 그거를 두 분의 부부 관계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찾아내질 못하셨던 거예요.
근데 진짜로 부부관계만 좋아져도 더 좋은 음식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예, 한시름 제가 크게 덜었습니다.